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이전 시간에 서성한 라인 중에서 성균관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를 분석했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한양대학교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입시 결과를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서성한 라인 중에서 또한 인서울권 주요 대학들 중에서 입시 전형 측면에서는 가장 파격적인 행보를 이어오고 있는 한양대학교이기 때문에 매년 가지각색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는 하는데, 사실 전형 측면에서야 파격적이지 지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불친절할 수가 없는 대학이 한양대학교이기 때문에 오늘의 수시 입결 자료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지원 전략 수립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니까 한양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의 컨텐츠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한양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 입시 결과 분석 컨텐츠, 이 개년 전형 변화 비교 자료입니다. 한양대학교의 경우 이전의 큰 혁신 이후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에는 별다른 변화를 일으키지 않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변화들이 특수 모집 단위 및 특수 모집 전형에 속하는 시기실적 전형에 국한이 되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양대학교는 내부적 요인으로 인해서 입시 결과가 변화한다기보다는 경쟁 대학교인 서강대학교와 성균관대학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등 외부적 전형 요인들에 의해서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한양대학교 입시 결과를 살펴보시기 전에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자료를 살펴보기 이전에 여러분들께서 인지를 해주셔야 되는 사항은 오늘의 자료가 한양대학교 자체 공식 입결 자료와 대학 어디가의 자료를 취합을 해서 만든 석소장 자체 제작 자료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이나 모두 한양대학교 측에서 입결 자료 구성에 필요한 대부분의 지표들을 제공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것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살짝 빠진 자료들도 있고 자료 공개를 이래저래 조금 헷갈리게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석소장이 정한 몇 가지 기준에 따라서 깔끔하게 정리를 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해당 사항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전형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들어서 전형 이름 및 지원 자격에 변경사항이 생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발전 전형입니다. 누구나 원한다면 자유롭게 지원을 할 수 있었던 이천이십일 학년도와는 다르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들어서 추천 인원에 제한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사실 해당 전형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학생부 교과 전형, 즉 고내신의 지원군과 합격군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과 더불어서 한양대학교의 네임밸류를 함께 고려를 해보면 하나의 고등학교에서 십일 퍼센트를 꽉꽉 채워서 지원할 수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역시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동일한 전형 구성으로 운영이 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을 감안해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 분석 자료입니다. 평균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 등 주요 지표들이 모두 기재되어 있고요. 석소장이 별도로 계산한 지표인 평균 빼기 오십 퍼센트 컷 지표와 평균 빼기 칠십 퍼센트 컷 지표도 함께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석소장이 개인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입시 결과를 살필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오십 퍼센트 컷이나 평균이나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 지표 자체가 아니라 이 지표들 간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평균값과 오십 퍼센트 컷, 즉 중간값의 의미와 두 지표들 간의 차이가 말해주는 양상의 정의를 면밀하게 고려를 해보면 같은 입결 자료를 살펴보더라도 굉장히 가지각색의 인사이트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안정적인 분포 양상을 가정할 수 있는 모집 인원 규모 자체도 고려해야 하기는 하겠지만 이 두 지표 간의 차이가 이상하게 많이 나는 모집 단위의 경우에는 지원군과 합격군 사이의 괴리가 크다 정도는 명확한 사실이라 할 수가 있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단순히 평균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 등 주요 지표만 살펴보시지 마시고 그 이외의 지표들도 함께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 비교 분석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 자료에서 편차는 평균에서 칠십 퍼센트 컷을 뺀 값을 의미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당시 오십 퍼센트 컷은 발표가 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비교 분석 자료에도 칠십 퍼센트 컷에 대한 편차 값만 이렇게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해당 전형의 경우 몇몇 모집 단위를 제외하면은 이천이십일 학년도나 이천이십이 학년도나 모집 인원이 거의 동일하게 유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들어서 모집 인원이 급작스레 변동한 모집 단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집 단위의 지표들은 지원 전략 수립의 근거로 활용을 하셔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해당 입결이 올해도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백 퍼센트다까지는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문이과 통합수능의 시행으로 인한 이과 침공에 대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걱정한 문과 상위권 학생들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한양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에 비교적 안정 및 하향으로 많이 지원한 바람에 예년에 비해서 인문사회과학 계열 모집 단위들의 입결과 경쟁률은 물론 충원율이 가지각색으로 높아졌다는 점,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자면 자연이공계열 모집 단위 기준 이백팔십구 점 육칠 퍼센트 그리고 인문사회과학 계열 모집 단위 기준 사백이십팔 점 영팔 퍼센트라는 충원율이 나왔다는 점과 더불어서 한양대학교의 경쟁대학교인 성균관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모집인원 변동으로 인해서 큰 폭풍이 예고되어 있다는 점을 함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학생의 상황에 따라서 가지각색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본 컨텐츠에서 세세하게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일반고 학생을 기준으로는 성균관대학교와 한양대학교를 병행 지원해도 큰 문제가 없었던 이천이십이 학년도와는 다르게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경우 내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비교과 전공적합성이라는 세 가지 지표에 따라서 두 학교의 유불리가 확실하게 구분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오늘의 컨텐츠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내부적 전형 요인이 아니라 외부적 전형 요인, 즉 인원 규모가 적은 서강대학교보다는 인원 규모가 크고 이로 인해서 여러 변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성균관대학교의 전형 구성을 필수적으로 고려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그 다음 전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릴 전형은 마찬가지로 큰 변화를 찾아보기가 어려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꾸준히 서류 백 퍼센트라는 평가 방식을 고수해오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매년 많은 수혜자들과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블라인드 평가 도입 이전까지만 해도 한양대학교 자체적으로 전내신 등급의 합격 사례를 근거 삼아서 학생의 상황을 고려한 평가 방식을 어필하는 사례를 몇 번 접할 수는 있었는데, 블라인드 평가 도입 이후로부터는 공식적으로는 해당 사례들을 찾아보기가 꽤 어려워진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이 처해 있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지표 자체가 표면적으로는 비공개로 변경되어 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혹여나 내가 그 사례가 될 수 있을까라는 자신감을 갖고 한양대학교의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 지원을 하고자 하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지원에 앞서서 꼭 본인의 소속 고등학교의 한양대학교 진학 실적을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편차는 위 전형의 자료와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의 차이를 의미하고 있으며 예상보다는 꽤 낮은 등급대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집 단위별로 비일반고 학생들의 선호도가 강한 모집 단위와 약한 모집 단위가 존재하기는 하겠지만 대체적으로 편차 지표의 절대값이 클수록 지원군과 합격군의 구성이 다양할 가능성이 높은 모집 단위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고려를 하셔야만 하겠고요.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위에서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생활기록부 이외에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이 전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이러한 독자적인 전형 운영 방식을 고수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양대학교 자체가 원하는 인재상을 얼마나 충족시킬 수 있는가 플러스 해당 학교의 인프라를 한양대학교 측에서 얼마나 인지하고 고려하고 있는가가 지원 전략 수립의 기초적인 요소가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결 비교 분석 자료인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 비해서는 일반적인 양상이라고 할 수 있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모집 단위에서 예년에 비해서 비교적 내신 편차가 넓어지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기는 하지만 이천이십 학년도와 이천이십일 학년도를 비교를 해보면 또 일관성이 있다고 하기에는 어려운 수준이기 때문에 적당히 참고 정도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한양대학교 지원을 고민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